이쪽에서도 내가 보기엔 해가 지는데 이쪽에 해 뜨는 거 아니야?
아니요, 오빠 저거지. 이게 풍선이 돌아서 그래요.
이게 아, 아니 아까 이, 어,
여기는 풍선.
풍선이 돌아요, 돌아. 예. 해야, 해야 한 군데 뜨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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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몸으로, 몸으로 맞게.
Hey, mister. East,
Sun, sunset.
East, East.
East, yes. Yes.
Yes. 요, 요, 요.
West, East, West,
아, 오케이. 어, South, North, 오케이.
South.
North, South.
파리. 어, 나, 너. 오케이, buddy, thank you.
응.
아, 이쪽이 동쪽이야. 여기, 여기서 이쪽에서 했.
날씨가 안 좋다는 말 이해가 간다.
아, 오늘 날씨가 좀 안 좋긴 한데.
이게 예쁜 사진이 아닌 것 같아.
음, 아니 그래도 이 정도 되나?
This side we take group photo. One photo here. Okay?
응.
Look at the camera.
우리 사진 찍으러. 여기 여기 여기.
가야지 그건.
응.
오케이, thank you. 이 여자가 더
어, 그 사진 그렇게 해줄 거야.
Okay, last one. One,
One, two,
One, two, Three.
요거 요거.
Yükselen yok değil mi? İyi bak.
응.
좀 저거 같다, 야. 바다물에 뜬 그 뭐야, 그 배터리.
지금 전반적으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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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우리가 제일 높은 것 같은데.
Thank you. Okay, last one. This side. Ready?
예, 예, 예.
Photo. Look at the camera.
그, 저, 저기 봐라. 아니야, 내 얼굴 가려. 예, 예.
Sadık Hoca bin üç yüz metrede yüz elli derece on kilometre. bin üç yüzde yer artı bin üç yüz.
아니, <clears throat> 조용히, 조용히 노래를 불러도 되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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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ne thousand three hundred meter. One, my balloon is very high. Look, I am crazy.
야, hi. 야, I like crazy man.
응? 지, 지구, 지구 밖으로 가겠다. <laughs> 응?
아니, 더 올라간
우리 올라왔다. 이게 만 삼천, 만 삼천 미터
응.
한 번 더, 한 번만 더 안 되는데.
아까 그랬더니 어.
그만해.
우리 집이 제일, 제일 높지 않니?
지금 그래요.
응.
응. 한 번 더.
산 밑에 있어.
응.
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clears throat> 이 지금 지금 몇 미터라고?
만 삼천 미터래요.
How high is it now? 하, 천삼백, 천, 천삼백, 천삼백 미터 되겠습니다.
one thousand three hundred meter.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이 천삼백 고지에서 부르는 사철가 <clears throat>
아이.
일산저산 꽃이 피니 오늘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헌들 쓸 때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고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 승화시라. 옛부터 일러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상품 고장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안천 찬바람에 백서이만 펄펄 휘날리어 은세계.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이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그게 여기가 여러
어와 세상 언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one thousand four hundred meter now, today max.
인생이 모두 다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서 아차 한번 늙어지면 북망산천에 공로구나. 아, 아, 후에 아까워서는 사로 생전에 한 잔 술만도 못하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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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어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거나 늘어진 개 대강 매달아 놓고 꾹꾹 투시 흐른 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화복 못한 놈 차례로 자보다가 저 세상 먼저
마을이 저 여기 저기 마을이
Sunrise again.
보내버리고 나머지 가서 그만 더 먹세 그만 먹게 하면서 거드렁 거리며 놀아보세.
저 있다. 저 이걸 그쪽에 있을 때 봐서 선생님이 기분이 좋네.
<laughs> 아, 이 내가 기네스북에 아마 제일 높은 데서 판소리 한 사람이 될 것이요.
아, 그러세요?
<laughs> 기록을 남기고 있어요. 아, 우리 같이 어저께 차 타면서 불렀는데 이제 방해할까 봐서 조용히 부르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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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좋으신 것 같은데.
지금 예, 저기 뭐야, 예, 이번에 그 <clears throat> 예, 우리 우리끼리 그래.
아, 그 영 좋으면 좋죠.
그 저기 뭐야, 돈타령이라고 어, 흥보가 돈타령 부르겠습니다.
예, 돈 타령?
예.
예, 오 해피데이 가지고 돈 타령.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어. <laughs>
어, 그때의 흥보가 좌수대신 본당 때를 맡기러 보고 딱 당면을 저아전 어동을 보아 대문을 떨컥 열고 돈 단양을 내어 들어가 받아들고 안녕이다. 평안이다. 박흥보 좋아라고 질청 밖으로 썩 나서서 얼씨구나 좋구나 돈 벌어 돈, 돈 벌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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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 돈. 이 돈을 눈에 대고 보면 한강 오륜이 다 오르고 조금 있다가 나는 지환을 손에다 쥐고 보면 상강오륜이 무너지고 돈이 난 건 돈밖에 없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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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 돈.
Başta öyle, o zaman hiçbiri açamaz ki.
떡국집으로 들어를 가서 떡국 한 푼어치를 사서 먹고 막걸리 집으로 들어를 가서 막걸리 두 푼어치를 사서 먹고 어깨를 늘리고 죽통을 빼뜨리고 대장부 한 걸음에 엽전설은 단양이 들어를 간다. 얼씨구나 돈 벌어 저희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르.
Yes. Amatör. Professional.